삼, 이, 일, 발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린라디오제작단 신호수입니다. 저는 오늘 송도 달빛공원 수변공원에서 열린 신송도 해변축제에 다녀왔어요. 올해로 다섯 번째 열리는 신송도 해변축제는 연수구의 대표 축제 중 하나인데요. 주최 측의 소개에 따르면 송도의 아름다운 경관을 배경으로 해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여름 축제로 기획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와보니 어린이 물놀이장, 인공 백사장, 캠핑과 피크닉을 함께 즐길 수 있는 캠프닉 존에서 다양한 레크리에이션과 체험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옛 송도 유원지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레트로 게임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또 빠지면 아쉬운 버스킹과 야외 극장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송도의 화려한 야경과 함께 여유로운 여름밤을 만끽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 축제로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이 가득해 있어서 시민 여러분들의 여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여러 시민들의 이야기 제 인터뷰로 같이 들어보실까요?
아, 저 송도, 인천 송도 거주하고 있는 박하연입니다.
오늘 신송도 해변축제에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아, 어린이집에 애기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해변 축제 한다고 안내해 주셔가지고 오, 오, 송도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한번 알아보고 싶은 마음에 이제 놀러 오게 됐어요. 오긴 했는데 되게 깔끔하게 좀 안내해 주신 분들이 다 질서정연하게 될 수 있게 많이 도움을 주시고 있는 것 같고, 방금도 쓰레기 하나 버리러 갔는데 분리수거를 되게 많이 잘, 잘 도와주셔가지고 그런 부분이 좀 인상 깊었어요.
저는 그 송도에 살고 있는 예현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신송도 해변 축제에 어떻게 오게 되었나요?
그 엄마 아빠가 그 여기 만드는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특히 그거 불꽃놀이도 한다 해서 한번 와봤어요. 어, 뭐 신기했어요. 그거 바다를 원래 있던 거를 수영장으로 만들어서 신기했습니다.
평소에 환경 관련해서 실천하고 있는 어떤 행동이 있나요?
음, 담배꽁초 가져가서 버리기 이런 거요. 그거 오는 길에 우유팩 봤는데 그거 가져가서 버리려고요. 여기 이거 만들기도 너무 그거 예쁜 것들이 많고 다른 사람들도 한, 꼭 한번 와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린 친구가 환경을 생각하고 실천하는 이야기와 어린 아기를 데리고 나오신 시민분의 인터뷰를 들으며 우리의 축제가 자연의 아름다움과 환경의 소중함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축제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 일회용 컵, 페트병, 음식물 쓰레기 등이 많이 나와요. 이런 쓰레기들이 길거리에 버려지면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치겠죠? 신송도 해변축제에서는 축제 장소 곳곳에 분리 배출함을 설치해서 사람들이 쓰레기를 바로바로 분리 배출할 수 있도록 했고 또 직접 도와주시기도 하였네요. 그리고 엘이디 등을 활용한 야간 경관 조명들이 인생샷을 얻을 수 있는 포토존이 되어주었습니다. 또한 대중교통으로도 찾아가기 쉬운 위치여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었어요. 이렇게 환경을 위한 작은 변화들이 모인 축제, 더 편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즐길 수 있겠지요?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